안녕하세요 여러분, 크리에이터 윤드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두피, 모발, 탈모 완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 소개할 예정인데요. 사실 탈모라는 두 글자만 들어도 아직까지는 여성분들보다 남성분들을 떠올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어, M자 탈모, O자 탈모 이런 고민을 가진 사례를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데, 요즘에는 이렇게 가르마 탈모라 해가지고 하얀 부분이 좀 넓어진다, 많이 보인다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두피 마사지기를 소개할 예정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짜잔! 바로 이 제품인데요. 라피타 더블랙 두피 모발 관리기입니다. 이 제품은 십오 분 동안 이렇게 두피를 마사지할 수 있는 기기인데요. 이게 좋았던 게 그냥 마사지만 해주는 게 아니고 이 안쪽 손잡이를 돌리면은 가지고 있는 헤어토닉 제품을 안에 십 밀리리터 정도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마사지까지 즐기면서 두피에 좋은 헤어토닉 제품도 이렇게 두피 집중적으로 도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, 아, 모발, 두피에 관심 있으신 분들, 걱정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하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이 제품 라피타 더블랙 두피 모발 관리기 어떻게 사용하는지, 그리고 제가 사용한 후기까지 바로 영상으로 만나볼게요.
두피 모발에 도움을 주는 라피타 더블랙 헤어케어 토닉 부스터 소개할게요. 십 센티미터 아담한 사이즈로 한 손에 폭 들어오는 라피타 헤어 마사지기는 특수 제작된 사십오 개의 두피 자극핀이 들어있습니다. 충전식으로 사용이 간편하고 완충 시 사 회 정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총 세 가지 버튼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왼쪽부터 갈바닉 버튼, 전원 버튼, 진동 마사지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전원 버튼을 삼 초간 꾹 누르면 헤어 케어가 시작되는데요. 이렇게 위에 제가 잡고 있는 고리형 후크 디자인으로 사용 시 손에 걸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원은 삼 초간 꾹 누르면 다시 끌 수 있습니다. 라피타 마사지기가 좋았던 점, 위쪽 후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액상 헤어 토닉이라며 브랜드 상관없이 편하게 넣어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최대 십 밀리리터 용액을 넣을 수 있게 디자인되었습니다. 넣은 헤어토닉 제품은 마사지 시 이렇게 도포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.
우선 사용 전 저의 두피 모습입니다. 저는 얇은 모발로 손상도 잘 되고 가르마 부분이 넓어질 듯 말 듯 지금 신경이 아주 쓰이는 상태고요. 특히 앞머리 쪽은 더 신경 쓰이더라고요. 바로 사용해 볼게요. 헤어토닉을 넣은 라피타 헤어 마사지기 전원을 키면 엘이디 여섯 개와 음파 진동이 작동되는데요. 세 번째 버튼 진동 버튼을 누르면 강도와 진동 상태를 조절할 수 있고, 첫 번째 있는 galvanic 버튼을 누르면 미세 전류 마사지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. 헤어 마사지는 십오 분간 작동되는데요. 십오 분 후에는 알아서 종료가 되기 때문에 티비를 볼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미리 넣어둔 액상형 헤어토닉은 마사지 시 이렇게 약간 눌러주면 두피에 도포가 되는데요. 스프레이 타입으로 많이 나오는 헤어토닉은 그냥 뿌리는 형식이잖아요. 이건 뿌리는 형식이 아니라서 두피 중심으로 쏙쏙 더 잘 흡수가 되더라고요. 헤어토닉 제품이 아무리 좋더라도, 어, 두피 온도를 낮춰준다고 해도 두피가 아닌 헤어 쪽에만 분사가 되면 효과가 덜할 수밖에 없잖아요. 하지만 라피타 헤어 마사지기는 두피에 집중하여 딱 도포해주니까 이게 확실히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사용이 간편했고 라피타 헤어 마사지기는 사용 후 금속 브러쉬도 물로 씻어서 닦아서 관리하면 되니까 가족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두피, 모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 또는 집에 헤어토닉 사두고 잘 사용 안 하시는 분들 라피타 헤어 마사지기로 하루 십오 분 헤어 관리 어떠세요? 간편하게 즐기기 좋았던 라피타 두피관리기 후기였습니다. 안녕!